피디님, 주변에 카페 창업하신 분들 계세요? 지인분들 중에?
있습니다.
아, 언제 창업하셨어요?
한 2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맨날 병원 다니더라고요.
병원을요?
네.
왜요?
너무 힘들다고요.
아직도 운영하고 계세요?
네.
다행입니다, 그 정도면. 제 주변에 최근에 3개의 카페가 다 폐업을 하셨는데 이 세 분이 다 거의 비슷한 시기에 오픈하셨어요. 거의 다 지금 2년이 다 돼갈 때쯤에 다 문을 닫으셨는데, 정말 신기한 거는 이 세 분 다 하루 매출이 한 10만 원이 안 됐어요. 그렇게 운영을 하시다가 임대차 계약이 끝날 때쯤에는 다들 마음을 정하시고 문을 닫는 수순을 밟고 계십니다. 우리나라에서 카페 차리면 보통 이런 꼬이는 과정들을 거치게 되는데, 인생이 꼬인다라는 게 사실 예전에 그런 말도 있었어요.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카페 창업을 시켜라. 그러면 복수를 하는 거다. 약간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 그만큼 우리나라에서 카페 창업이라는 건 정말 지옥 불구덩이에 내가 내 돈을 가지고 들어가는 그런 형국이 아닐까 싶습니다. 카페 차리면 왜 인생이 꼬이는 줄 알아요? 장사가 안 돼서 꼬이는 게 아니라 다른 의미가 있어요. 우선은 카페를 차리려고 하는 그분들의 심리적인 요인을 한번 먼저 분석을 해보는 게 가장 좋아요. 제 주변에 그 세 분의 사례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세 분 다 회사 직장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명이 여자였고 한 분이 남자였는데 다들 젊으셨어요. 30대. 근데 이 카페를 차리게 된 게 두 분은 프랜차이즈 하셨고 한 분은 개인 브랜드를 하셨는데, 그냥 다 눈속임에 그렇게 그냥 카페를 차리신 거예요. 어떤 눈속임인가 하면, 이거 차리면 한 달에 500만 원 정도는 번다 라는 그런 광고, 그리고 설득, 본사에 가서 이제 대화도 하고 카페 자리 막 찾아주고 하니까 또 다 이미 100만 원씩 또 선입금을 하셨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서 희망찬 꿈에 카페를 차리고 한 3개월 정도는 카페가 잘 됩니다. 없던 카페가 동네에 생겼으니 사람들이 이것저것 가보거든요. 그런데 그러다 한 3개월 지나잖아요. 메가가 들어오고 컴포즈가 들어오고 벤티가 들어오고 무인 카페가 들어오고, 이 나눠먹기가 되는 거죠. 특별한 경쟁력도 없어요. 심지어는 요즘 편의점에 가면 GS였나? 라떼 엄청 맛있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가끔은 저 GS 가서 라떼 먹습니다. 또 싸요. 엄청 저렴해. 그러니까 이 카페를 한다는 게 사실은 인생이 꼬이는 과정일 수밖에 없는 게, 가능성이 없는 창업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카페라고 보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진짜로 제 지인 같은 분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은 제 지인보다 더 심했어요. 하루에 2만 원 팔았습니다. 하루에 2만 원 팔던 사장님이 엄청 후회를 하고 대반전을 이뤄낸 사례가 있습니다. 어떻게 대반전을 이뤄냈느냐, 세 가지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루에 2만 원 팔다가 지금은 하루 최고 매출이 3천만 원이 넘어요. 물론 뭐 크리스마스 시즌이랑 이것저것 다 합해서 뭐 팝업 나감까지 다 합해서 그런 3천만 원 정도 넘는 매출을 내셨는데, 이분도 근데 하루 매출 2만 원 내셔가지고 그 카페 폐업하고 또 다른 카페 하셨는데 또 폐업하고 그 뒤에 이제 제대로 된 카페를 오픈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도 우여곡절이 굉장히 심하시죠. 근데 그분이 누군가 하면 바로 수원에 있는 카페 디아즈 이수경 대표님입니다. 커피가 사실 직장인 필수품이잖아요. 하루에 몇 잔 마시세요, 피디님?
하루 한 잔은 꼭 마시는 것 같아요.
아우, 적게 마시네. 요즘 거의 3잔 기본이에요. 우리나라의 커피 소비량을 보면 통계적으로 한 2023년도에 나온 통계인데 1인당 1년에 한 400잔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하루에 한 잔 좀 오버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뭐 평균치니까 개인별로 보면 3잔, 4잔, 5잔 이렇게 많이 먹으니까 와, 수요가 엄청나구나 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만큼 엄청난 포화시장이기 때문에 함부로 생각하면 안 돼요. 이수경 대표님도 함부로 생각하고 차리셨다가 하루 2만 원을 파셨는데 이분이 어떻게 매출을 1500배까지, 물론 최고 일매출이지만 올리셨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세 가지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제가 이 말씀드린 이 세 가지가 이수경 대표님이 기존의 카페를 두 개를 하시고 나서 후회한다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이 세 가지 때문에 난 망한 것 같다 라고 하시고 이 세 가지를 뒤집어서 오히려 디아즈를 만들고 성공을 하셨거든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게 바로 CFT입니다. CFT. 뭔지 아세요? 첫 번째 C, comfortable입니다. Comfortable. Comfortable이 무슨 뜻이에요, 피디님?
편안함?
편안함이죠. 이 그림 보시면 좀 떠오르는 게 없으세요?
<laughs> 너무 많이 떠오르네요.
아, 그쵸. 요즘에 핫플 카페라고 해서 가보면 보통 이런 구조입니다. 뭔가 테이블이 낮고 의자에 등받이가 없고 사람들이 이런 핫플을 가기 위해서 카페를 좀 찾으러 다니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 이런 핫플 카페를 이수경 대표님도 운영을 하셨었어요. 두 번째 매장에서. 근데 후회를 하는 게 사람들이 사진 찍으러는 오는데 재방문을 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였어요.
음,
즉 comfortable, 편안함이 없었다라는 거죠. 엄청나게 후회하는 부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은 카페 디아즈 가보시면 등받이가 다 있고요. 의자 엄청 편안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간격도 넓어요. 그러니까 다른 테이블에 어떤 방해를 받지 않고 커피를 먹고 뭐 책도 읽고 업무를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핫플에 가보시면 어때요? 테이블 낮은 건 기본이고 좁고 무언가 핫플이긴 한데 여기를 다시 올까라는 그런 느낌을 드는 곳들이 되게 많죠. 물론 핫플은 초반에 매출이 좀 오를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게 반짝입니다. 반짝. 예전에 핫플 카페라고 해서 목욕탕 카페 유행했던 거 기억나시죠?
맞아요.
최근에 목욕탕 카페 가신 적 있으세요?
다 망했을 것 같은.
네, 목욕탕 술집도 한 번 이상 잘 안 가잖아요. 그냥 구경만 하러 가는 거지. 근데 카페도 사실 그런 맥락인 거예요. 이게 정말 웃긴 게 알면서도 이런 식으로 차리는 게 사람들의 잘못된 심리적인 문제가 크거든요. 보통 우리는 이걸 이제 heuristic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어림짐작으로 카페는 인테리어를 이렇게 해야 돼 라는 게 그냥 박혀 있어요. 사람들이 핫플 느낌으로 인테리어를 해야 돼. 근데 카페 디아즈는 그게 절대 아니거든요.
정말 인테리어가 엄청 뛰어나지 않아. 하지만 편안하게 돼 있어. 이 comfortable, 이것 때문에 엄청 후회를 했던 적이 있으셨기 때문에 이렇게 차리신 거예요. 두 번째는 F입니다. F. F는 뭔지 아세요? 바로 flexible입니다. 제 발음 좋죠? Flexible, flexible. 이 flexible은 유연함, 뭐 또 융통성 약간 이런 걸로 좀 해석이 되는데, 요즘 카페 가면은 1인 1메뉴, 그리고 어떤 데는 음료는 스탬프 찍어주는데 디저트 먹으면 스탬프를 안 찍어줘.
맞아요.
그거 왜 그런 걸까? 돈은 디저트가 더 비싼데. 그리고 화장실은 무조건 비밀번호 달려있고, 그리고 no kids zone이고.
맞아요.
근데 이수경 대표님도 이런 때가 있었겠죠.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걸 좀 의뢰, 매출이나 어떤 마진율이나 매장 운영 관리에 있어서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걸 그냥 스스로 혼자 느끼시고 그렇게 운영을 하셨겠지만 지금은 아니거든요. 지금은 1인 1메뉴, 오히려 원칙을 버리고 그렇게 운영하고 계세요. No kids zone도 아니고 오히려 yes kids zone입니다. 그리고 화장실 비밀번호 없어요. 그냥 다 활용해. 그냥 가서 그냥 화장실 써. 그냥 스타벅스가 된 거예요. 개인 브랜드의 어떤 스타벅스가 되는 거죠. 공간을 팔고 계신 거예요. 공간을. 물론 모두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건 아니죠. 사실 그 yes kids zone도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뭐 care kids zone이라고 표시를 해놓고 어느 정도 좀 케어를 해달라 약간 이런 의미로 하는 카페들도 많거든요. 그런데 카페 디아즈는 과감하게 그냥 yes kids zone 괜찮습니다. 약간 이런 형태로 다른 카페들과 차별화를 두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핫플 카페는 10대, 20대가 다거든요. 근데 카페 디아즈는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까지 있어요. 실제로 60대 분들도 되게 많이 오세요. 왜냐하면 메뉴 중에 막 대추차, 쌍화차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운영하는 매장 주변의 연령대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고 오픈을 하셨는데 실제로 매장이 좀 편하다 보니까 50, 60대 손님들이 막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좋아할 만한 메뉴를 또 집어넣은 거죠. 누구는 그런 걸 보고 아, 촌스럽다, 요즘 생긴 카페가 왜 그런 걸 팔아 라고 하는데 다양하게 연령대를 받음으로써 매출 볼륨을 올리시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T입니다. T. T는 좀 쉬운데 아, 타임입니다.
타임?
타임이 어떤 의미인가 하면 이용 시간에 제한을 두지 않는 거고요. 노트북 가지고 오는 거를 환영하는 입장이고요. 오히려 노트북 존이 있습니다. 그렇게 운영하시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유명한 카페 프랜차이즈 매장에 갔더니, 물론 거기는 점주님 혼자의 의견이겠지만 노트북 사용 금지라고 크게 현수막을 걸어 놓으셨더라고요. 제가 그거 보고 그냥 가기가 싫었어요. 저 카페에 들어가서 전화를 하려고 카페를 찾고 있었는데 노트북 절대 사용 금지라고 적어 놓은 걸 보고 아, 저 카페는 들어와서 전화도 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그래서 그냥 다른 데를 갔거든요. 물론 그 사장님께서는 노트북을 너무 오래 하는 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신 거겠죠. 하지만 사실 카페라는 건 커피보다는 공간이라는 인식이 더 강하기 때문에 요즘은 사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 CFT, 정말 쉽지만 아무나 못하는 거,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거. 저는 이걸 얘기할 때 어떤 식으로 얘기하냐면 90%의 사람들이 원하지만 90%의 매장들이 하지 않는 거, 그걸 저는 이수경 대표님이 카페 디아즈를 통해서 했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90%의 사람들이 원한다라는 거는 대중성이 있다라는 거고, 90%의 매장들이 하지 않는다라는 거는 아무나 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런 내용들이 그 장건 강의할 때 엄청 길게 좀 다뤄지고 어떤 마인드적인 측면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이 많은데, 제가 좀 짧게 얘기해서 좀 이해도가 좀 떨어지시는 분들은 아이고 저거 누가 못해 라고 좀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꼭 좀 강의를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저 억울해요 진짜. 저는 한 10분 정도밖에 얘기를 못하니까 맨날 이런 것 때문에 저한테 막 뭐라 하시고 막 댓글 다시는 분들이 있어서 좀 억울한데, 자, 도움되니까 강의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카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사실 하루에 2만원 팔다가 하루 최고 일매출 3천만 원을 넘게 판다라는 건 웬만한 마인드 변화나 또 스스로의 자기 복귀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이수경 대표님도 성장을 하신 거기 때문에 카페를 운영하시는 모든 분들이 좀 참고하셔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들어갈게요. 권프로였습니다.